한화오션 경우를 저는 좀 이렇게 주목을 많이 하는데, 이게 한화오션이 왜냐하면은 이 조선과 방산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그런 회사인데다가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가 있어요. 거의 뭐 한 60조 해당하는 거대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거기 지금 이제 한국과 독일이 남아서 이제 마지막 경쟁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만약에 우리한테 오게 된다면 굉장히 큰 푸시가 될 거예요.
대표님 저서에서 가장 먼저 이제 다룬 분야를 보니까 K방산이더라고요. 전 세계가 이제 한국산 무기에 주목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좀 보고 계신지 궁금하고 K방산의 핵심 경쟁력 어디에 있을까요?
제가 이제 책을 쓰면서 어떤 산업이 예를 들면 전망이 좋고 내년에 잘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근거가 뭘까 생각을 해봤어요. 결과적으로 두 가지더라고요. 하나는 일단은 수요가 튼튼해야 돼. 전 세계가 그걸 하려고 살려고 다들 원하는 그런 수요가 있어야 된다. 그게 첫째 조건. 둘째는 뭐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 같긴 하지만 아무리 수요가 좋으면 못합니까? 우리가 그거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죠. 그것도 압도적인 경쟁력으로. 그래야만이 아, 이 산업은 내년에도 튼튼할 것이다, 좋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가 있잖아요. 방산이 그중에 이제 대표적인 경우예요. 그 두 가지 조건을 다 맞출 수 있는 우리나라의 산업이라면 제가 볼 때는 방산, 조선, 반도체, 원자력까지 다 포함이 된다고 봐요. 전력기기까지. 그래서 방산 경우에는 그렇죠. 수요가 뭐 인간의 본성상, 본질상 전쟁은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인문학적인 해석을 제쳐두더라도 일단 세계 곳곳에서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갈등이 계속 생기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트럼프의 정책 때문에 각자 도생의 그런 현상이 자꾸 벌어지기 때문에 모든 나라들이 방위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무기 수입을 더 늘리고 유럽, 호주, 뭐 캐나다, 남미에 이르기까지 예외가 없을 정도로 그 방산 제품의 수요가 늘고 있다. 이게 첫째 조건이죠. 상당히 좋은 환경이죠, 말하자면. 거기에 비해서 이제 우리 그러면 경쟁력은 또 어떤가? 우리나라가 이제 경쟁력이, 방산의 경쟁력이 뭐 당연히 좋죠. 좋은데 좋은 이유가 기본적으로는 사실 저는 그 남북의 대치에 있다고 생각해요. 남북이 항상 대치하고 있고, 이 technically 저거잖아요. 현재 휴전 상황이거든요. 다시 말해서 전쟁이 지금도 계속 된다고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방산 쪽을 키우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다가 유럽 같은 데 전통적으로 이제 무기를 생산하고 팔았던 유럽의 각 경쟁사들은 안이한 그런 상황에 빠져 오랫동안, 왜냐하면 나토가 있고 미국이 지켜주고 뭐 이런 식의 그 사고방식 때문에 무기의 개발이나 생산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위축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다가 워낙 말하자면 신냉전 상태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무기를 수입하고자 하는 나라들이 그렇다고 미국을 무시하고 중국 무기를 사거나 러시아 무기를 사기는 좀 단단하죠. 어렵죠. 근데 한국 거다 그러면은 별 문제가 없어요. 그렇게 한국산 무기 체계는 말하자면 담백하다. <laughs> 별 정치적인 문제가 없다. 지정학적인 문제가 없다. 이런 게 있고, 또 기본적으로는 우리나라가 이제 방산이 됐건 원전이 됐건 뭐 어떤 분야가 됐건 간에 제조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잘 만드는 거죠. 쉽게 말하면 아무리 복잡한 물건이라도 정확하게 잘 만든다. 거기다가 가격도 괜찮다. 가격도 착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 독일이나 미국이나 이런 나라에 비해서. 거기다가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은 납기입니다. 2025년 12월까지 납품하겠습니다라고 계약을 해놓고 6개월 늦고 1년 늦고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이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납기를 얼마나 칼같이 지켜주느냐, 이 점에 있어서는 대한민국을 따라올 나라가 아예 없어요. 그리고 아시잖아요. 유럽 각국을 보면 뭐 독일 같은 나라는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느슨한 나라들이죠. 이런 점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그 납품 속도가 거의 감동적이라 바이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갑자기 방산 수요가 늘어나고 그렇다고 막 한국이나 이런 데서 무기가 자꾸 들어오기 시작하면 골치 아프기 때문에 역내에서 유럽 내에서 물건을 조달해라 이런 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맞춤형이라든가 현지 생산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게 굉장히 융통성 있게 유럽이면 유럽, 남미면 남미 거기에 맞는, 호주는 또 레드백이라고 하는 전차도 팔렸다시피 그런 맞춤형으로 물건을 만들어주는 것, 그리고 현지 생산을 호의적으로 해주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K방산의 경쟁력입니다.
글로벌 무기 수요 급증의 배경이 이제 세계 경찰 역할을 축소한 미국 때문이다. 뭐 그렇게 한몫을 한 것 같다 이런 분석도 있는데 이런 흐름이 한국 방산 산업에게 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세요?
그렇습니다. 당연하게 기회가 될 것으로 봅니다. 미국이 그 세계 경찰, 나는 세계 경찰 노릇을 이제 안 하겠다 한 큰 이유는 돈이에요. 돈 안 쓰고 싶다 이거죠. 우리나라 내부 저것도 힘든데 왜 자꾸 남의 나라를 지키는데 우리가 돈을 써야 되느냐, 그런 짓은 안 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그 대상되는 나라들이 아이쿠 큰일 났네. 우리가 그러면 우리가 알아서 해야 되겠네. 이제 대표적인 경우가 유럽이죠. 유럽은 지난 한 뭐 거의 한 20, 30년 동안 그 러시아와 굉장히 친근한 그런 관계를 유지해 왔어요. 에너지도 공급을 받고, 독일 같은 나라가 에너지 너무 <laughs> 러시아 에너지에 너무 의존했다가 지금 낭패를 보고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친하게 지내고 그 방위 산업에 대한 그거를 별로 못 느끼다가 이제 트럼프가 이렇게 나오니까 아주 이제 유럽 쪽이 굉장히 그 방위 산업의 수요가 크게 늘어난 것이 대표적인 경우이고요. 그 다음에 그거 외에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동남아라든지 중동이라든지 계속 수요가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미중 간의 갈등 때문에 우리가 이제 반사적인 이익도 생기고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앞으로 그 방산 산업의 큰 기회로 적어도 아마 한 3, 4년 이상은 계속 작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근데 중국과의 그 관계를 잠깐 이제 한마디만 말씀드리면, 사실 중국은 그 미국과의 그 갈등이나 미국의 규제, 강력한 규제가 없었더라면 오히려 더 그 힘이 자기들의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었을 거예요. 거꾸로 이제 그런 규제를 워낙 많이 받다 보니까 그래, 우리도 그러면 열심히 해서 미국을 뛰어넘도록 해보자 하는 그런 식의 마음이 생기도록 만들어버린 거죠. 거기다가 플러스 중국의 체제 자체가 아직은 자유민주주의가 아니잖아요. 스스로도 뭐 중국식 뭐 사회주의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국가 주도의 경제 이게 계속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런 그 혁신적인 기술의 개발 이런 데는 조금 이제 저해가 되는 그런 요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회만 있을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중국이 완전히 100% 미국처럼 자유민주주의적이고 자본주의적인 그런 사회였다면은 정말 미국은 큰일 났다. 아주 막강한 경쟁자를 만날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한국 방산에는 그런 미국의 역할 축소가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내년 방산주 성장세를 이끌 대표 종목 뭐라고 보고 계실까요?
아무래도 이제 한화그룹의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그리고 한화 오션. 이제 한화그룹의 삼총사가 사실은 가장 주목을 받고 있죠. 그리고 그 외에도 LIG 넥스원이라든가 카이라고 부르는 항공우주산업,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한화오션 경우를 저는 좀 이렇게 주목을 많이 하는데, 이게 한화오션이 왜냐하면은 이 조선과 방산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그런 회사인데다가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보면 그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가 있어요. 거의 뭐 한 60조인가 해당하는 거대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거기 지금 이제 한국과 독일이 남아서 이제 마지막 경쟁을 하고 있거든요. 2025년 말이나 26년 초에 이제 최종 결정이 된다고 하는데, 그게 만약에 우리한테 오게 된다면 아마 한화오션한테는 굉장히 큰 푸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카이 쪽에서는 그 미국 해군이 우리나라산 전투 훈련기를 220기 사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이런 또 뉴스가 있거든요. 금액으로 보면 거의 한 10조 원 이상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프로젝트들이 구체화가 되면 아마 카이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방산의 그 대장주라고 볼 수 있고, 그 외에 뭐 조그만한 소부장, 소위 말하는 소부장 회사로 든다면은 정밀 기계 방면에서 두드러져서 KE 전차의 변속기 같은 거를 만드는 S&T 다이내믹스 이런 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군함의 엔진과 터빈을 만드는 STX 엔진 뭐 이런 회사도 있죠. 그리고 아까 이제 잠수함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잠수함용 연료 전지 모듈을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 범한 퓨얼 셀이라고 해서 그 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항공기나 드론을 위한 부품, 자재 이런 걸 공급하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회사도 있고요. 그리고 그 방탄, 이 전차나 뭐 자주포나 하여튼 이런 것 무기들의 그 방탄, 이 방어하는 그런 소재를, 그래서 장갑이라고 부르죠, 그죠? 그 장갑이라고 하는 소재를 만드는 삼양컴텍 이런 회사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2년 동안 좀 큰 조정을 받던 2차전지 기업들이 최근 조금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반등세가 좀 앞으로 이어질지 궁금하고 또 2차전지 산업의 방향 대표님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2차 전지는 그 여러 가지 쓰임새가 있어요. 뭐 선박이나 자동차나 항공기까지 쓰임새가 있고, 그다음에 휴머노이드라고 하는 로봇에도 들어가고 UAM 뭐 그런 분야, 우주 분야에까지 이 2차 전지가 많이 쓰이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큰 시장이 전기차 그리고 ESS라고 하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입니다. 근데 이 전기차 쪽이 많이 죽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 방금 말씀하신 그 조정을 받고 이렇게 많이 침체되었던 이유가 바로 이 전기차가 안 나가서 그런 겁니다. 업계에서는 이제 chasm이라고 부르죠. 일시적인 수요가 위축됐다. 그렇게 해서 이 전기차의 chasm 때문에 2차 전지가 지금 말하자면 이제 죽을 맛을 <laughs> 보고 있는 상황인데, 반대로 ESS 쪽은 AI 산업이 확대되고 데이터 센터가 계속 늘어나면서 ESS 쪽은 수요가 아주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2차 전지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렇다고 전기차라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친환경이기 때문에 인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다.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이의를 달지 않아요. 그러니까 모든 차들이 언젠가는 전기차로 가고 화석연료차는 없어질 거다. 거기에는 이제 누구나 동의하는데 이제 속도가 문제겠죠. 얼마나 그걸 빨리 이룰 수 있느냐. 수요의 회복이 빨리 이루어질 것이냐. 그거는 이제 업계에서는 다들 조금 이제 부정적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몇 년은 걸릴 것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 배터리 업체들의 빠른 회복을 기대하기는 좀 힘들 것이다. 그러면 어디서 돌파구를 찾아야 되느냐? 방금 말씀드린 ESS용, 거기도 이제 뭐 들어가는 저 배터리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중국이 잘하는 그런 종류도 있고 우리가 잘하는 종류의 배터리도 있는데, 현재 시장은 중국이 많이 잡아먹고 있어요. 거의 뭐 한 70% 가까이를 ESS조차도 중국 배터리가 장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기본적으로 이제 삼원계라고 부르는 그런 약간 고품질의 배터리에 집중을 했었고, 중국은 아니야, 우리는 무조건 싼 거. 이래서 이제 인산철 해서 LFP라고 하는 형태의 배터리를 계속 이제 추구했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런 전기차가 잘 안 나가고 하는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한국이, 아, 우리가 이게 너무 고품질에 매달렸구나. 이게 조금 문제였구나. 거꾸로 중국 쪽은 이렇게 가격만 계속 두드려 왔지만 그 사이에 품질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LFP도 옛날의 LFP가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더 힘든 겁니다. 싸우기에. 그래서 어쨌든 ESS는 다행히도 그 트럼프가 그 규제하는 그런 것도 있고 해서 반사 이익도 있고 해서 ESS 쪽으로 배터리 공급을 늘리려고 하는 노력이 삼총사 모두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LG 엔솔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그리고 이제 전기차용 중에도 예를 들면 중국이 하기 힘든 타입이 있거든요. 원통형 같은 거. 현재로서는 한국밖에 공급할 데가 없는가 봐요. 그래서 테슬라 같은 데서는 아주 대규모의 원통형 배터리 구입을 약속을 했다가 이제 잠시 철회한 상황이거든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어쨌든 그 대신에 이제 또 메르세데스 벤츠가 그걸 또 사기로 약속을 하고 이런 일이 이제 있어요. 그래서 원형 배터리 쪽에서 일단 돌파구를 찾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ESS용도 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그런 다양한 수요처를 개발을 해서 이런 지금 chasm 상태를 일단 극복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이제 이 책에서 마지막에 K 배터리라고 이제 포함을 시키긴 했지만 2026년은 그다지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
K전력 기기의 산업 이제 호황과 함께 전력 에너지도 이제 하나의 큰 축으로 커지고 있는 분위기인데 전력의 전반적인 가치 사슬에서 한국이 이제 좀 차지하는 비중과 경쟁력을 좀 짚어본다면 내년에 좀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우리 인간의 산소가 필요한 것처럼 정말 정말 뭐 기본적인 그 에너지죠. 그걸 이제 생각해 보면 일단 그 전력을 만들어야 되고, 그 만드는 것은 뭐 화력, 수력, 원자력, 그다음에 신재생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만들어서 만든 곳에서 수요 써야 하는 쪽으로 보내는 송전이 있죠. 송전에는 이제 전선이 필요할 것이고, 그다음에 일단 그걸 수요하는 지역에 받아서 각각 기업이나 개인에게 이렇게 배전 나누어주는 배전 그런 과정이 있고, 그다음에 그걸 받아가지고 실제로 쓰는 그 시점 외에는 저장을 해둬야 돼요. 전력이란 게 아마 그 일정 시간이 지나가면 안 쓰고 지나가면 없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걸 저장, 어떤 형태로든 저장을 했다가 그리고 소비하는 과정. 이 각각의 단계에서 그 여러 가지 인프라 제품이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모든 저 단계에 들어가는 기기들을 다 만들어요. 다 만들고 다 공급하고 경쟁력도 상당히 좋고, 분명히 수요가 갑자기 폭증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슈가 된 거죠. 근데 그 폭증은 당연히 이제 AI 때문이고, 데이터 센터가 많이 늘어나고 또 AI 모델이나 서비스가 사용할 때마다 그렇게 이제 전력을 많이 잡아먹는다 그러거든요. 굉장히 뭐 이미 주식 투자 좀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뭐 효성중공업이라든지 LS일렉트릭 등등 모든 회사들이 뭐 계속 그 신고점을 <laughs> 경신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죠. 그만큼 이제 전망이 상당히 좋다는 얘기고, 2026년에도 마찬가지로 이미 받아놓은 수주도 많지만 2026년에도 계속 좋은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있어요. 수요가 늘어난 것도 있지만 이 전력기기들이 보통 한 수명이 한 20, 30년 이렇게 되는데 지금이 그 교체 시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하고 딱 물려가지고 변압기나 차단기나 뭐 배전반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수요가 굉장히 폭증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전력기기가 전망이 좋다 이렇게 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1980년대만 해도 뭐 너는 변압기, 너는 차단기 뭐 이런 식으로 나누어줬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은 모든 회사들이 거의 모든 그 기기들을 다 만들고 심지어는 토탈 패키지 뭐 이런 것도 공급을 하고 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선 쪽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는 뭐 그냥 일반 전선이 아니라 초고압 전력선 아니면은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해저 케이블 뭐 이런 것들이 한국이 아주 강점을 갖고 있는 그런 분야라서 전반적으로 상당히 전망이 좋습니다.
효성중공업 조금 언급을 해주셨는데 그럼 전력기기 산업 분야에서 좀 내년에 주목하고 계신 기업 어디 또 있을까요?
이제 삼총사로 불리는 HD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그리고 LS일렉트릭, 이 이제 세계가 대표적인 그 대장주죠. 대장주라고 볼 수 있고, 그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효성중공업이 뭐 지금 이미 한 뭐 170만 원, 60만 원 뭐 이렇게 상당히 이제 황제주가 돼 있잖아요. 근데 효성중공업이 앞으로 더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다 좋긴 좋아요. 그 다음에 LS일렉트릭도 성장세가 두드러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런 큰 대장주 외에는 제 눈에 들어온 것은 이제 일진전기라고 하는 곳, 그리고 산일전기. 산일전기는 이제 뭐 제어용 변압기라서 조금 특수한 변압기를 판다고 해서 굉장히 인기가 있고, 데이터 센터 같은 데 특히 쓰다 보면은 열이 엄청 많이 난다고 해서 냉각을 시키는 그 솔루션, 그 기술이 아주 중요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삼성전자하고 LG전자까지 이 냉각 시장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 냉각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이제 액침 냉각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설비를 아예 그냥 확 액체에 담구어 버리는 그런 냉각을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GST라고 하는 회사가 또 있어요. 이 원래는 반도체 장비 기업이었는데 액침 냉각으로 이제 또 두드러진 회사가 GST라고 이렇게 해서 뭐 크지는 않지만 이런 중소기업 중에도 전력기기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바이오 산업도 한번 여쭤볼게요. 최근 2, 3년간에 보면 바이오 산업에서 자금난, 투자 위축 이런 걸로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한국 바이오 산업의 흐름 내년 좀 상반기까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고 눈여겨보고 계신 기업도 함께 꼽아주세요.
이렇게 이제 바이오란 게 사실은 이제 엄청나게 많은 시간과 자본과 인원이 이제 필요한 그런 참 정말 힘든 이제 산업이죠. 그 대신에 성공만 하면 돌아오는 것도 많은 이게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그런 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난 한 2, 3년 동안은 뭐 일단 고금리 상황, 그래서 이제 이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아 가지고 필요한 돈을 제대로 못 대니까 조금 위축이 됐고, 그러다가 각 그 바이오 회사들이 괄목할 만한 실적이 나왔으면 괜찮을 텐데, 지금도 적자 보고 있는, 유명은 하지만 적자 보고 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침체가 돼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조금 상황이 나아지고 또 이제 나름 그 분야에서 그런 경쟁력을 보여주는 회사도 늘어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바이오 전망도 괜찮다 이렇게 이제 보고, 2026년 역시 제가 볼 때는 그런 터널을 좀 많이 벗어날 것 같아요. 근데 분야로 몇 개를 나눠 보면은 일단은 그 CDMO라고 해가지고 위탁 생산하는 분야가 있고, 바이오시밀러 분야가 있고, 신약을 아예 개발하는 분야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기술을 수출하는 그런 분야도 있고 여러 가지 있거든요. 특히 이제 CDMO는 뭐 우리가 반도체의 파운드리하고 이제 비교를 하죠. 보통 네, 요청을 받아서 정확하게 그 약을 만들어 주는 거니까. 그 분야에서는 대한민국이 압도적으로 1위예요. 특히 삼성 바이오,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러니까 지금 뭐 생산 능력도 세계 최대. 그 다음에 의약품 생산 성공률도 최고, 압도적으로 99%. 그러니까 거의 실패가 없다는 거죠. 정확하게 만들어준다는 것. 또 세계 상위 20개 제약사 중에서 17군데가 고객사. 뭐 아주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2025년 들어서도 8개월 만에 작년 수주 돌파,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실적 신기록이 지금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부터 CDMO를 해왔던 스위스의 론자라든지 중국에 새로 생긴 그 우시 바이오로직스 이런 경쟁사들을 압도하면서 앞으로도 아마 상당한 기간 동안 풍년을 기록할 것 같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쪽도 대표적인 회사가 셀트리온이죠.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라는 것이 이제 화학 성분을 이렇게 합쳐서 만드는 그런 합성 의약품이 아니고 바이오 의약품을 라이선스를 얻어서 이제 쭉 팔고 있던 제품을 라이선스가 끝날 때쯤 해가지고 그걸 이제 같이 같은 효능을 보여주는 그런 말하자면 복제품을 만드는 거죠. 램시마인가요? 램시마라고 하는 그 아주 특별한 그런 바이오시밀러를 만들어 가지고 유럽 시장 같은 경우는 거의 70% 이상을 장악을 할 정도로 대성공을 하고 2025년 하반기에도 <clears throat> 지금 현재 5가지 바이오시밀러 출시가 예상돼 있거든요. 그래서 셀트리온은 대단히 이 바이오시밀러 쪽에는 크게 성공을 한 그런 대표적인 케이스고, 그거 외에도 이제 뭐 삼성 바이오 에피스라든가 대웅제약 이런 몇몇 회사들이 워낙 이제 좋은 영역이기 때문에 바이오시밀러 쪽으로 들어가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언급했던 기술 수출이란 것이 경제적으로 보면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게, 신약 개발이란 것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자본과 시간과 이런 게 필요하고 또 리스크가 굉장히 많아요. 실패하면은 몽땅 잃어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이걸 개발하다가 중간쯤 돼서 어느 정도 확신이 섰을 때 그 후보 물질이나 원천 기술을 아주 큰 글로벌 제약사한테 넘겨줍니다. 넘겨주고 너희들이 받아서 개발을 끝내서 상업화해서 팔아라. 그러면 우리는 뭐 계약금 받고 그 다음에 단계 단계마다 milestone이라는 거 받고 그 다음에 완전히 이제 판매가 시작되면 로열티도 우리한테 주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각종 대가를 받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같이 이제 자본이 부족하고 그런 나라로 보면은 경제적으로 대단히 이게 중요한 게, 이런 시스템이 없으면은 끝까지 가서 위험을 안고 해야 되는 그런 아주 어려움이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기술 수출이라는 형태로 일단 이제 위험을 부담을 넘겨줘 버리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그런 관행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의 기술 수출을 뭐 아시다시피 언론에 많이 소개가 되기 때문에 여러 회사가 각종 그런 기술을 수출하고 조 단위의 계약금을 받고 막 이런 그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리가켐바이오라든가 올해 처음으로 이제 시작했던 에임드 바이오, 그 다음에 일라이 릴리에 수출했다고 해서 아주 단번에 유명해진 회사도 있죠. 올릭스, 그 다음에 치매 치료제 기술을 수출했다고 하는 ABL바이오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아직 상장은 안 됐지만 뭐 알지노믹스라든가 아리바이오 뭐 이런 회사들. 그래서 기술 수출을 해서 두드러진 성과를 내는 그런 회사도 많습니다.